시간이 되었으므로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 십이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누군가에는 이 시간, 이 시간이 마지막 시간이지만 우리에게 새로운 시간을 허락하셨사오니 주여 오늘도 의미 있게 또 행복하게 즐겁게 잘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가장 큰 행복이라는 사실을 늘 마음에 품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삶을 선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나이다. 하나님, 우리 송석교회 공동체가 지역사회에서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바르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고 우리 송석교회 공동체가 서 있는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아름답게 발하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심신이 연약한 자 하나님 찾아가 주셔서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그들의 몸을 건강한 몸으로 치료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음, 경제적으로 어려운 자 하나님께서 음, 함께 하셔서 곳간에 쌀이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하시고 저들이 말씀 안에서 헌신하는 가운데 경제적으로도 물질적으로도 어렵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머리가 될진대 꼬리가 되지 아니하도록 하시고 머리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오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십삼 쪽입니다. 칠 절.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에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음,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십일 절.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지나간 모든 시간들이 다 아름다운 추억이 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괜찮은 추억이 되려면 몇 가지 조건이 있어야 하는데 아무래도 처음 경험해 본 것들이 추억에 남을 공산이 큽니다. 여러 번 했으면 그런가 보다 싶지만 처음 해본 것은 기억이 좋다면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또 추억에 남으려면 방금 말씀드렸지만 기분이 좋아야 합니다. 기분 좋게 경험한 것들을 추억이라고 부르지 악몽 같은 일을 우리는 추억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추억이 되기 위한 한 가지 조건이 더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것은 따뜻한 사람이 내 곁에 있을 때입니다. 골방에서 혼자 기거하면서 추억을 쌓았다고 말하는 사람을 저는 아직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뭔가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뭔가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 때 추억이 되는 것이고 그 기억은 따뜻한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혼자서 먹는 밥도 맛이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추억이 되지는 않습니다. 혼자서 떠나는 여행도 즐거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추억으로 남으려면 혼자 떠났어도 그곳에서 누군가를 만나 아름다운 사연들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누군가를 만나 대화를 나누고 가르침을 받고 행복을 나눌 때 비로소 그 경험은 아름다운 추억이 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가족 공동체로서의 교회를 지향합니다. 오랜 시간을 자이든 타이든 간에 소수의 인원으로 꾸려온 마치 시골에 있는 교회 같은 그런 교회입니다. 여러 고난도 있었고 슬픔이 있었지만 우리는 그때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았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 성숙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 복을 받을 수 있다는 확신도 갖게 되었고 결국에는 우리가 의지하고 가야 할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송석교회라는 방주를 타고 온갖 파도와 역경을 함께 경험하였고요. 그 과정에서 아름다운 풍경도 보았고 잊을 수 없는 추억도 쌓았습니다. 이후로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이 방주가 반듯하게 이를 수행해 나가기를 소원할 뿐입니다. 서로의 짐을 함께 지면서 육신의 장막이 벗어질 그날까지, 또 주님께서 재림하실 그날까지 반듯하게 서가는 음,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도들과 장로가 등장합니다. 안디옥 교회는 바울과 바나바를 중심으로 일취월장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안디옥 교회에서 평지풍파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것은 유대로부터 내려온 어떤 형제들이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가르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했는데 왜 저분들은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고 말하는 걸까? 대체 누구 말이 맞는 걸까? 안디옥 교인들은 당혹함에 빠져 부화뇌동하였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비상을 선포하고 오직 예수님을 믿을 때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하였지만 분란은 쉽게 수그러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유대로부터 온 바리새파인들은 바울과 바나바에 맞서 소리를 높였기 때문입니다. 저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방인들이여 할례를 하시오. 모세의 율법을 지키시오. 사도들이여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을 수 있어. 당신들도 저들에게 그렇게 가르치시오. 그것이 합당한 가르침이요. 안디옥 교회 교인들은 결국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조언을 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근데 재미있는 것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예루살렘 교회가요, 율법의 중심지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교리를 전하는 유대 바리새파의 본거지가 바로 예루살렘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 교회로 갔던 이유는 바로 그 본거지에서 분명한 확답을 들으면 그만큼 강력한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과 바나바는 율법과 규례에 의해서 구원을 받느냐 아니면 주님의 은혜로서 구원을 받느냐 하는 문제를 두고 어떤 결전을 앞두게, 일도양단의 결전을 앞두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부터 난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을 아는 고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그렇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이 말씀이 갈라디아 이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명백하게 진리를 알고 있지만 당시 초대교회는 이 부분에 있어서 큰 혼란을 겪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일어서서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소리쳤습니다. 베드로는 십 년 전의 사건을 떠올리고 이방인이었던 고넬료와 그의 집에 구원을 주셨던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다, 이렇게 외쳤습니다. 베드로는 우리가 성령을 받은 것처럼 그들도 똑같이 성령을 받았다고 말하였습니다. 나로 하여금 복음의 말씀을 들어 선포케 하셨고 선포케 하였고 그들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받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깨끗해진 것은 율법이나 규례가 아니라 믿음으로 깨끗해진 것이라고 역설하면서 베드로는 그들을 이렇게 꾸짖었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느냐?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여러분, 율법과 규례를 통하여 구원을 받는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무시하는 자이며 그 능력을 폄훼하는 자로서 우리가 경계해야 할 사람입니다. 베드로는 고백하였습니다. 나도 우리의 조상도 율법의 멍에를 맬 수 없다. 그런데 어찌하여 너희가 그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 하느냐. 이 말인즉슨 하나님을 의심하는 것은 이제 곧 무너질 다리를 건너는 것과 같은 것이고 곧 사라질 우상을 숭배하는 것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이 여러분을 구원하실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소원합니다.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 있죠? 그런 사람들은, 율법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과학과 의학과 철학과 인간의 경험과 능력과 수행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은요, 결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많은 헛된 종교들이 인간의 능력으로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지금도요. 내가 부처가 될 수 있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지금도요. 내가 공덕을 쌓으면 하늘의 신이 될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누구도, 그 어느 누구도 영생을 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만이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는 마음으로 믿어서 입술로 고백하고 실천할 때에 열매 맺는 삶을 비로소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이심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바울과 바나바의 선언이 있고 나서 야고보도 위대한 선언을 하였습니다. 야고보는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로서 교회의 장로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동생이었죠. 그러니까 교회의 장로가 베드로의 위대한 선언을 지지했던 것인데 다음과 같은 권면의 말씀을 남깁니다. 십구 절 말씀에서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라. 그리고 이어서 말하기를 다만 우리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 하라고 편지하라. 야고보는 아무에게도 상처가 되지 않기 위해, 않게 하기 위해 나름의 지혜를 발휘한 것입니다. 본질은 은혜이지만 많은 유대인들이 불쾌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제거함으로써 양쪽이 지켜야 할 사안들을 명확히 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본질은 은혜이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기억을 통하여 올바르게 사고하고 올바르게 추억할 줄 안다는 것입니다. 여러 시행착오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공회, 공회의는 이로써 아름답게 마무리되었고 그때 정리된 가르침이죠. 그 가르침이 바로 무엇입니까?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성경. 이 세 가지를 가르침으로 종교개혁자들에게 이 세 가지가 전수되어 지금 우리 송석교회도 개혁주의 신앙으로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성경이라는 진리를 받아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의 바른 전통은 오직 성경 말씀에 입각할 때, 하나님 뜻에 살아갈 때, 맞춰 살아갈 때 가능합니다. 우리는 신앙의 계보를 바르게 이어가면서 교회가 바람직하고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겠습니다. 주께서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고 진리 위에서 성장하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어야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붙잡고 나아가는 성숙하고 아름답고 귀한 송석교회 성도 되시기를 우리를 주에서 구속하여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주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음, 아름답고 성숙한 추억을 쌓아가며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반듯하게 잘 감당하여 나아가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그리고 우리 경천노회 목사님들 머리 머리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음, 예배를 마쳤습니다. 어, 저는 어, 이 영상을 우리 송석교회 성도들 외에 우리 경천노회 목사님들에게 어, 보냅니다. 그리고 몇몇 분들에게 보냅니다. 카톡방에 나와 어, 안 계신 김부석 장로님, 그리고 어, 음악학원 원장인 우리 이승용 성도, 그리고 어, 우리 전순주 집사님의 아들, 아드님에게, 그리고 김용회 집사님에게, 우리 송석교회 카페 없는, 아, 그리고 몇몇 분들에게, 아, 우리 김선희 집사님에게, 그리고 우리 총회 권사님에게 이렇게 보냅니다. 음, 매일매일 사실 예배를 참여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저야 목사니까. 하지만 음, 참여할 때, 예배 드릴 때는 신령과 진정으로 열심히 드려주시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입니다. 음, 여러분 무슨 일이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소원합니다. 돌아오는 주일에 회중 예배 때 뵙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대면 예배로 나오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샬롬 레카.